Juju's Shining Day.
비 오는 날의 작은 모험.
창밖에서 소리가 들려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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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비가 내려요. 하늘에서 작은 빗방울이 지붕을 두드리고 창문을 두드리고 땅을 살짝 적셔요. 아이들이 창가로 달려가요. 손바닥을 유리창에 대어. 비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또르르 흘러내려요. 밖에 나가 놀 수 있을까요? 오늘은 조금 어려워요. 아이들이 살짝 아쉬워해요. 밖에 못 나가요. 그때 아빠가 말해요. 비 오는 날은 특별한 날이야. 왜요? 집 안에서만 할 수 있는 모험이 있거든. 아이들의 눈이 반짝여요. 거실로 나와요. 조용하던 집이 갑자기 달라 보여요. 소파를 보니 커다란 산처럼 보여요. 여기가 산이야. 의자는 길쭉한 다리가 되고 탁자는 비밀 동굴이 돼요. 아이들이 두 손을 허리에 올려요. 탐험 시작. 콩콩콩 걸어가요. 소파산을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정상에 도착했어요. 우와, 높다. 비 오는 날 집 안이 모험 세상이 되었어요. 아이들이 우산을 펼쳐요. 활짝! 우산이 갑자기 배가 되었어요. 출렁출렁 바다를 건너요. 바닥은 넓은 바다. 쿠션은 둥둥 떠다니는 섬. 담요는 큰 파도예요. 아이들이 외쳐요. 조심해요, 파도가 와요. 우산 배가 흔들흔들. 아이들이 균형을 잡아요. 까르르 까르르. 빗소리가 배경음악처럼 들려요. 톡톡톡, 출렁출렁. 우리 잘 가고 있어요. 우산배는 천천히 거실 바다를 건너가요.
저 멀리 인형이 보여요. 소파 아래에 혼자 있어요. 도와줘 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속삭여요. 구하러 가자. 살금살금 발끝으로 다가가요. 탁자 동굴을 지나고 의자 다리를 넘어서 잡았다. 인형을 꼭 안아요. 괜찮아, 우리가 왔어. 인형도 웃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용감한 탐험가가 되었어요. 한참 놀다 보니 빗소리가 조금 달라졌어요. 톡, 톡 조용해졌어요. 아이들이 창문을 다시 봐요. 햇살이 스르르 나오더니 하늘에 커다란 무지개가 생겼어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우와.
아이들이 손을 흔들어요. 아이들이 말해요. 비도 고마워. 많이 웃고, 많이 뛰고, 많이 상상했어요. 아이들이 소파산 아래 앉아요. 따뜻한 이불을 덮어요. 오늘 재미있었어요. 눈이 스르르 감겨요. 밖에서는 빗방울이 마지막 인사를 해요. 톡, 톡 비 오는 날은 심심한 날이 아니에요. 비 오는 날은 상상력이 자라는 날이에요. 아이들의 숨소리가 고요하게 들려요. 비 오는 날도 행복한 하루였어요.